해 돋는 곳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찬양, 시편 백십삼 편 일 절에서 구 절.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시편 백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 하늘 높은 곳에 계시면서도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위엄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시편은 할렐 찬양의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 때마다 소리 높여 불렀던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는 강력한 권고로 시작됩니다. 찬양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 존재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룩한 고백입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리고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심령의 진정한 찬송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본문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위대함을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그 어떤 국가나 권력보다 위에 계시며 온 우주를 덮고도 남는 영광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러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은 멀리 계시기만 한 분이 아닙니다. 스스로 낮추사 하늘과 땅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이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억압 속에서 부르짖을 때 그 낮은 곳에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직접 내려오셔서 구원하셨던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시기에 가장 낮은 곳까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아픔과 남몰래 흘리는 눈물까지도 주님은 놓치지 않고 살피십니다. 위대한 천문학자가 거대한 망원경으로 수만 광년 떨어진 별들을 관찰하며 우주의 장엄함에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그는 망원경의 렌즈를 바꾸어 땅 위를 기어가는 작은 벌레 한 마리를 세밀하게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있던 제자가 선생님, 저 거대한 우주를 보시다가 왜 이 미천한 벌레를 보십니까? 라고 묻자 학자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광활한 우주를 만드신 분의 신비가 이 작은 생명체 속에도 똑같이 들어있기 때문이라네. 크고 거창한 것만 위대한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것을 돌보는 세밀함이야말로 진짜 위대함이지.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분이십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신 그분이 이름 없는 들풀을 입히시고 세상에서 소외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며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역전의 은혜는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과 함께 앉게 하십니다. 또한 임신하지 못하던 여인을 즐거운 어머니가 되게 하십니다. 이는 인간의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운명과 환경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뒤바꾸어 놓으신다는 약속입니다.
세상은 사람의 가치를 소유와 능력으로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비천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존귀한 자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비천한 노예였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위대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찬양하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 위에 높이 계시며 땅 위에 낮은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천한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셨사오니 어떤 형편에서도 주님만 의지하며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가난한 자를 높이시고 슬픈 자를 웃게 하시는 주님의 역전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하시고 영원토록 주님만 영화롭게 하는 찬양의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